알아보겠습니다. 달톤의 법칙. 분압과 부분압에 대한 정의를 얘기하는 건데요. 혼합된 기체에 의해 가해지는 압력의 총 부피가 같을 때 각각의 기체에 의해 따로 따로 가해지는 압력의 총 부피와 같다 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혼합기체 전체 압력은 각각의 부분 압력과 부분 압력을 더한 것과 같다는 얘기인데요. 자, 우리가 공기 중에는 질소가 79% 있습니다. 산소는 몇 프로일까요?
21%요.
21%죠. 그리고 100% 봤을 때 이거를 바로 나누면은 질소는 0.79바가 되고 산소는 0.21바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1바가 됩니다. 이걸 더하면은 1바가 되는 거죠. 이 차트에 보시면은 1바는 0.79바, 산소는 0.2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10m일 때는 2바가 되니까는 압력이 2바가 되니까 1.58바, 산소는 0.42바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걸 더해주면은 2바가 돼요. 근데 문제는 쭉 내려가다 보면은 3.2바, 3.16바가 되어 있습니다. 옆으로 깊이 딱 오면은 30m가 되는데 3.2바가 되면은 질소 마취라는 것이 오게 됩니다. 질소 마취가 오면은 우리가 좀 술에 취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질소 마취라는 게 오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레크레이션 다이빙에서는 30m 이하로 다이빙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달톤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이고, 그래서 달톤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십니까?